안녕하세요. 척추교정 안선생입니다. 오늘은 팔을 들어 올릴때 어깨에 통증이 있어서 팔을 잘 올리지 못하는 분이 오셨는데요. 골반의 정렬과 교정을 통해서 어깨의 통증이 얼만큼 좋아지고 또 움직임이 얼만큼 좋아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특히나 이제 아침에 일어날 때가 제일 조금 그래요.
아침에 일어나실 때 조금 네네네.
그러니까 이제 움직이면 조금 이제 아픈 건 덜한데 활동하면 줄어드는데, 예, 근데 이제 이게 손이 이렇게 안 올라가더라고요.
네네. 네네. 조금 줄어드시고요. 지금도 그러시고요.
예. 근데 이제 특히 신기한 게 왼쪽은 멀쩡해요.
네네네.
딱 오른쪽만 그러더라고요.
오른쪽만.
예.
오른쪽만 쭉 해볼까요?
이 정도.
그 이상 가시면 지금 통증이 있으세요?
지금도 조금 아파요.
여기도 지금 조금 아프시고요.
예, 아파요. 예.
내려보시고, 제가 그 장요근이라고 해서 요 척추하고 그러니까 허리하고 골반하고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있어요.
예. 예.
그쪽을 조금 볼 건데요. 요 배꼽 옆쪽이라 요쪽으로 살짝 들어갈 건데 여기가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. 살짝만 눌러 볼게요. 제가 고관절 스트레칭 조금만 들어가 볼 거예요. 자, 힘 빼 보실게요. 자, 요렇게 갈 때 지금 아픈 데 있을까요?
엉덩이 쪽, 그 허벅지 쪽, 네, 땡겨요.
요쪽이 좀 당기시죠?
예.
요 안쪽이 찝히거나 그런 느낌은 안 드시고요.
그런 건 없어요. 예.
오케이. 자, 이쪽 스트레칭을 쭉 들어갈 거고요. 자, 오른쪽도 살짝 볼 거예요. 자, 살짝만 볼게요. 자, 혹시 요 정도 지금 아프진 않으시죠?
예, 이 정도는 괜찮아요.
오케이, 다시 살짝. 자, 거기서 오른팔 아까처럼 쭉 들어볼까요? 지금 어떠세요, 혹시?
아까보다 좀 일단 많이 올라간 느낌이에요.
아까보다는 각도는 지금 더 많이 나오긴 하고요.
예.
통증은 혹시 어떠세요?
통증도 조금 줄었어요. 들고 올라갔으면 조금 많이 아팠을 건데 좀
통증도 지금은 좀 괜찮으시고요. 내리실 땐 어떨까요? 오케이.
내릴 때도 괜찮아요.
내릴 때도 괜찮으시고.
예.
자, 네, 이렇게 골반의 정렬과 골반 교정을 통해서 어깨의 움직임이 얼만큼 좋아지고 또 통증이 얼만큼 줄어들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